이번에 산타월드에서 다꾸 공모전을 하는데, 모든 상관없다고 하더라. 그래서 나는 다이어리부터 노트북, 태블릿, 호병, 창문, 피아노도 꾸미고, 냉장고까지 꾸며봤는데, 영 성에 안 차더라고 그래서 뭐가 있을까 생각해 봤는데 저번부터 신경 쓰이던 곳이 생각이 나서 좀 꾸며 보려고 음 이건 좀 과했나 재밌게 했으면 됐지 뭐 그래서 너희는 어떤 걸 보여줄래?